그래서 이제 오늘 선생님 저희는 어디로 가는 겁니까? 그랬더니 이제 바로 그 전문가분이 오늘 저희는 이쪽으로 갑니다. 그러면서 가게를 이제 하나를 소개시켜 줘가지고 거기를 갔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를 딱 갔는데 여기는 또 어떤 시스템이냐면, 와, 이게 수원이 시스템이 되게 다양하더라고. 나는 그런데 처음 가봤는데 여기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방을 잡아요. 그럼 방을 잡아서 이제 넷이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 종업원분이 와서 문을 두들겨. 그리고 두 분 부킹 가실게요 이렇게 얘기하면 두 명이 나가서 다른 여자분들이 있는 테이블로 가요. 그래서 그 테이블에서 한 얘기를 잠깐 나누고 있으면 소주가 한 병이 이렇게 들어와. 그럼 그 소주가 한 병에 얼마고 이제 거기서부터 제한된 시간이 이제 딱 존재를 해서 그 시간 동안 이 여자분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해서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같이 이제 술을 먹는 시스템의 곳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거기를 이제 이렇게 가게 됐고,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됐는지는 당연히 알겠죠. 파멸했죠. 아무도 나를 모르더라고. 아무도는 아니었어요. 몇 명은 알아봤지만, 어, 네, 들었던 이야기들 중에 세 마디가 가장 기억이 납니다. 제가 상처받아가지고 술을 워낙 먹어서 지금 많은 기억들이 소멸되기는 했는데, 첫 번째로 들었던 얘기는 어저께 이제 갔던 그 선생님이랑 같은 방에 들어갔을 때 아버님이세요? <laughs> 어, 어, 일단 이야기 들어봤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, 왜 이렇게 무서우세요? <laughs> 어, 진짜 무서운 걸 못 봐서 그렇겠죠, 아마. 무서운 걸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데, 진짜로. <laughs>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요? 이렇게 그 얘기 들어봤고, 그 다음에 자기 관리를 안 하시나 봐요까지 들어봤습니다. <laughs> 어, 엄청나죠? 어, 와, 있는 자존감 없는 자존감이 다 개박살이 났죠. 와, 아름답더라고. 심지어 중간중간 나름 그래도 제가 그래도 나름 <laughs> 세 명 중에는 나을 것 같은 거야. 자, 봐봐. 예를 들어서 지웅이 형은 이런 상황과 존재 자체가 처음이에요. 심지어 여자분하고 이야기를 하거나 뭔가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. 그러니까 내가 가서 뭐라도 끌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가서 이제 막 지웅이 형한테 얘기를 했는데 내가 진짜 배신감 존나 느낀 게 뭔지 알아? 지웅이 형은 잘하더라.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병신이라는 거를. 나는 내가 제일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거든? 내가 제일 병신이더라고. 와, 마술을 하지 않기로 제가 다짐을 했어요. 왜냐면 마술하면 치트키잖아. 너무. 공연 때 하는 거 하면 뭐 완전히 다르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여러분, 어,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이 선생님의 친구분들도 근처에서 놀다가 합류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지웅이 형은 새벽쯤에 중간에 이제 다음날 공연 때문에 가고, 태영이는 일찍 갔어. 앞에서 그냥 거의 들어오는 것만 하다가 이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선생님의 친구분들하고 같이 남아가지고 거기가 새벽 다섯 시까지 한대요. 근데 여러분 제가 진짜 가서 보니까 알파메일은 다르더라. 거기 진짜 그 선생님의 친구분들이 진짜 alpha male이거든? 내가 봤을 때. 와, 진짜 다르더라고. 나 같은 일은 <laughs> 알파, 베타, 감마 다음이 뭐예요? 나는 감마 male쯤 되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. 감자일 수도 있고. 아니, 텐션이 좋고 이런 게 아니라 셋 다 특성이 있어요. 와, 씨.
일단 우리 이 제 일 번 선생님이 우리의 그 하체 선생님으로 <laughs> 하겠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다 선생님이셨는데 일 번 선생님은 이게 그냥, 이게 그냥 장난이 아니에요. 들어가자마자 그냥 남자친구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어요. <laughs> 씨발 멘트 봐라. 나는 그게 실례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웃더라고. 거기다가 막 이게 끊이질 않아. 그리고 이제 이 번 선생님은 어떤 특징이냐. 이 번 선생님은 리액션 담당이야. 같이 갔을 때 콤비네이션 화합이 지립니다. 일 번에서 막 남자친구랑 언제 헤어졌어요? 이런 거 물어보면 여자분들이 웃잖아? 그럼 같이 웃어줘. 미소천사야. 나랑 있을 땐 안 웃더라. 근데 하여튼 <laughs> 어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삼 번 선생님이 비주얼이에요. 비주얼 담당인데 이 선생님은 잘 안 웃고 말도 잘 안 해. 근데 한 번 질문하거나 말할 때 눈을 보고 그윽한 눈빛으로 삼 초 정도 바라보신 다음에 한마디 딱 하고 그 한마디에 힘을 주는 타입이었어요. 그래서 이게 그 롤이라는 게임하고 되게 비슷하더라고. 일단은 그 원거리 딜러, 원딜이 아마 그 삼 번 선생님이신 것 같고, 그 다음에 탱커가 우리 일 번 선생님, 그 다음에 어 그냥 딜러가 이제 이 번 선생님이 이렇게 셋이서 가니까, 야, 이게 롤을 못할 수가 없더라고. 이게 어? 거점을 뺏을 수밖에 없어요. 이게 상황이. <laughs> 근데 거기에 이제 보통 이제 인간 네 명이 모이면 폐급은 발생하게 돼 있습니다. 거기서 이제 폐급을 담당하고 있었던 김준표라고 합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일 번 선생님, 이 번 선생님, 삼 번 선생님하고 다 한 번씩 들어가 봤어요. 저는 서폿인지 정글인지는 모르겠는데 서폿이든 정글이든, 그래서 하여튼 저는 폐급 김준표라고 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봤는데 어 사실 여자분들을 꼬셔서 그 여자분들하고 행복한 시간을 지내거나 이런 마음보다도 alpha male들의 행보가 개쩌는 거야. 와, 왜 내가 롤 할 때 페이커분이나 아니면 롤드컵 왜 보는지 나 이해 잘 못했는데, 야, 이해가 되더라고. 아, 이래서 이걸 보는구나 <laughs> 사람들이. 멘트 하나하나가 야, 책 쓰고 싶더라 진짜. alpha male들의 진짜 이, 어? 환상적인 콤비네이션들이 와, 진짜 일단 오프닝에 딱 가서 우리 일 번 선생님이 이빨을 떨어. 근데 이 이빨을 털다 보면 이제 실수를 해요. 예를 들어서 뭐 여자분에 대해서 뭐 여자분 어 문신 예쁘다. 문신 어디서 했어요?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 문신이 약간 밑에 그 지우던 문신이었어. 그랬더니 이 여자분이 굉장히 강력하게 약간 나간 거예요. 그딴 게 왜 궁금한데요? 정색했거든? 술도 먹었고 막 이러니까. 그러니까 삼 번 alpha male 선생님이 바로 이렇게 까면서 나도 비슷한 거 있어서 그 좋대. 와, 야, 공연보다 그게 더 재밌더라. 공연보다 여러분 이게 와, 파티 맺어서 다니니까 이거는 와, 씨, 컨트롤이 마우스가 안 보여요. <laughs> 어, 그때 이제 저를 위해서 그 이 번 선생님은 이제 다른 일정으로 인해서 그 다음 일정으로 인해서 새벽 한 두 시쯤에 가시고 셋이서 이제 그렇게 몇 번 이제 방을, 방이란 방은 솔직히 다 돌았고, 저는 그런 거 보면서 기록하고, 저는 이 모임에서 이제 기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개쩌는 멘트들 막 이렇게 다가 다 적었다? 그래서 이제 막 어, 선생님 저는 이 부분이 아까 좀 궁금했는데 이 부분은 왜 그렇게 대답을 하신 건지 혹시 선생님의 의견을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이런 막 얘기가 다 있어요. 여자가 핸드폰을 이렇게 내려놨다는 것은 일단 지 친구들하고 연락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. 와, 여러분 그 스물이라는 그 영화 보면 그 있잖아. 씨발 김우빈이 막 알려주는 것처럼 와, 씨발 진짜 많이 배웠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다 지웠습니다. 현타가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그 이유도 이제 있는데 <laughs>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세상 모든 것을 알아버린 준표는 와, 마술은 부질이 없다. 이제 <laughs> 준표는 모든 여자를 꼬실 수 있는 alpha male로 등극을 했구나. 그래서 이제 거의 마지막쯤에 딱 한 번의 기회가 생겼어요. 심지어 삼 대 삼이었다. 삼 대 삼이 딱 돼가지고 그때는 이제 가릴 게 없으니까. 거기다가 또 종업원 분들 중에 한 분이 저를 또 아는 사람이었나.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세 명 중에 누가 봐도 내가 마술사가 아닌 거야. 그 여자분이 <laughs> 삼 번 선생님한테 어, 마술 너무 잘 보고 있어요. 이런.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어, 앞에 있는 거 다 까먹고 일단 기분이 족같았어요. 음, 다 까먹었어. 일단 그냥 에이 씨발. 그래서 이제 그 삼 번 선생님이 싱긋 웃으면서 나 마술사 아닌데? 진짜 아니에요. 그 그니까 나랑 형이랑 이렇게 쳐다보더니 일 번 선생님한테 마술로 엄청 유명하신 분이라면서요. 하나 보여주시면 안 돼요? 그래서 제가 바로 네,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개의 빨간 공이 있습니다. <laughs> 와, 와, 씨발 진짜 어, 두 개의 빨간 공이 있습니다. 하나를 제가 잡고 하나를 드릴 테니까 <laughs> 후 하면 공이 없어지고 손 안으로 들어가게 된답니다. 이지랄. <laughs> 아름답죠? 음. 와, 씨발 진짜 어, 아무 의미가 없더라고요, 여러분. 마술도 씨발 뭐 그냥 어. 내가 마술을 했을 때 뭐라 그랬는지 아냐? 삼 번 선생님이 마술사고 키우는 애구나! 막 어? 이 사람 조수죠! 이렇게. 그래서 음, 족같은 소리를 하시는군요. 야, 카드 꺼내봐. 아, 개빡칠라 그러네. 야, 하나 생각해라. 자, 맞죠? 어, 맞아요. 어, 근데 왜요? 뭐, 이분이 마술 더 잘할 것 같은데? 오빠가 보여주면 안 돼요? 이지랄 돼서. 야, 나와봐. <laughs> 씨발. 거기 일정 시간 지나면 나가야 돼요. 야, 나와봐. 나와봐. 야, 연장하라 그래. 야, 스탑 해보세요. 자, 스탑 해봐. 야, 박스 위에 카드가 올려져 있잖아요. 이게 왜 안 신기하냐고. 야, 놔봐. 아니, 형들 놔봐요. 잠깐. 씨발. 아니, 나 마술하잖아. 야, 야, 스탑 해봐. 원할 때 아무데나 스탑 하시라고. 야, 이게 안 신기하냐? A 네 장이, 어? 그래서, 어, 좆됐죠. 좆됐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, 너, 너, 씨발, 나 마술하잖아. 어? 카드 생각한 카드는 빨간색이시잖아요. 아니에요, 맞아요. 내가, 내가 맞춘다니까.
어, 아, 서운하더라고. 어. 그래서 여자분들 서운해했고 거기 있는 직원분들이 마지막에 이제 제가 파멸하고 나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냐, 네 시 삼십 분인가 그랬는데 네 시 삼십 분에 <laughs> 방에 들어와가지고 오늘 가실 수 있는 모든 곳은 다 가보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퇴장까지 이제 뭐 몇 분 남았으니까 잘 드시다 가시면 되겠습니다. 라고 얘기하는데 죽어서 <laughs> 내가 만약에 신이라는 존재 앞에 도착한다면 인생에서 즐길 만한 컨텐츠는 다 즐기셨습니다. 이제 선택하셔야 됩니다. 얼마의 시간을 드려야 됩니까? 이 <laughs> 시간 듣는 것처럼 아, 이번 인생은 망했구나. <laughs> 소주 존나 먹고 남은 소주가 많아요. 그래. 진짜 나는 왜 이럴까요? <laughs> 알파메일이 씨발 뭐. 야, 술 더 가져와. 술, 술 더 가져오라 그래. 야, 여기 사장 나오라 그래. 이 지랄 하다가 결국은 이제 일 번 선생님하고 같이 집 가다가 콩나물 해장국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콩나물 해장국이 갑자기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콩나물 해장국집 가서 탁주 또 동동주 시켜 먹었어요. 미쳐가지고. 그래서 동동주 시켜서 먹고 그 일 번 선생님 집에 갔는데 와, 일 번 선생님 집 갔더니 씨발 진짜 미니멀리즘이 뭔지 알겠더라고. 야, 나는 정말 사람 집에 이불 없는 거 처음 봤어. 베개가 두 개가 있더라고. 그래서 형 왜 이불이 없이 주무세요? 그러니까 아, 나는 베개를 덮고 자. 그래서 에? 그래서 맨바닥에서 잤다니까. 와, 끔찍하더라 정말. 와, 아름다웠습니다.